우리 공화당 반드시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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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지난 탄핵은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탄핵이자 동시에 민주주의와 대한민국에 대한 탄핵이었습니다. 국민이 진실이 아니라 거짓말, 선동, 날조에 속아서 사기 탄핵에 휩쓸렸습니다, 여러분. 거짓말과 선동, 날조, 이걸 주장한 놈들이 탄핵을 덮고 가자고 외치고 있습니다. 탄핵을 덮자는 건 민주주의와 대한민국을 덮자는 얘기입니다. 절대로 용납할 수 없습니다. 탄핵 역적 심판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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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탄핵에는 또 중국과 북한, 일본, 아시아의 모든 빨갱이들이 총집결해서 대한민국을 공격했던 총싸움 없는 전쟁이었습니다, 여러분. 유학생을 가장한 중국 공산당의 세포들이 오만, 육만 명이 총동원됐고, 북한이 십몇 년 만에 난수표 방송을 계속 되풀이하면서 대한민국에 암약하고 있는 고정간첩 오만 명, 육만 명을 동원했고, 심지어 일본에 있는 극좌파 새끼들까지 와가지고 피켓 시위에 껴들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좌파 세력이 모두 그야말로 구더기가 들끓듯이 광장을 메웠습니다. 그래서 이 탄핵을 덮고 가자는 얘기는 아시아의 공산 세력과의 전쟁에 우리가 패한 것을 인정을 해주고 그들에게 무릎을 꿇자는 얘기입니다. 도저히 용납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께 희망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며칠 전에 이란의 술레이마니라고 하는 혁명수비대 사령관이 미국의 드론 공격으로 제거됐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란과 중동의 테러 세력이 엄청난 타격을 받았는데 그 못지않게 치명적인 타격을 받는 게 누굽니까? 중국과 북한입니다, 여러분. 중국은 이제 값싸게 석유를 살 수가 없게 됐습니다. 두 번째는 엊그제 대만에서 총통선거 또 총선거가 있었는데 반중국, 독립, 자유화 세력이 압도적으로 이겼습니다, 여러분.
저 홍콩의 반공 좌여 운동은 이제 승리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중국 북서부 위구르 지역은 언제 폭발할지 모르는 시한폭탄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결정적으로 바로 엊그제 중국과 미국이 무역협상을, 무역협정에 서명을 했는데 이건 말이 협정이지 사실은 중국이 미국에게 항복한 겁니다, 여러분. 중국이 항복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어디겠습니까? 북한입니다. 북한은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하고 이 년 반 동안 최대한의 압박으로 우리 국민들이 트럼프가 맨날 김정은이 보고 내 친구니 뭐 이런 뭐 정다운 편지를 주고받았더니 이래가지고 우리 사실 우리 어머님도 그런데 트럼프가 마치 김정은을 도와주고 있다 이런 오해들을 하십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지난 이 년 반 동안 김정은이의 목을 졸랐습니다. 김정은이가 이제 질식하기 직전, 직전입니다. 여러분, 심지어는 지금 텔레비에 나오는 김정은이는 가짜고 김정은이는 죽거나 중병에 걸려서 일어나지도 못하거나 아니면 어디에 갇혀 있다는 게 어, 많은 전문가들의 평가입니다. 며칠 있으면 드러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어, 중국이 완전히 미국의 손발을 묶였고 중국을 포위하는 자유화의 물결이 드디어 며칠 있으면 북한까지도, 여러분 제가 장담합니다. 아무리 늦어도 금년 말까지, 또 빠르면 사 일오 총선 이전에 북한은 자유화됩니다. 여러분, 북한이 자유화되면 우리 대한민국에서 암약하는 빨갱이 새끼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문재인 오팔육 좌파 세력들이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저놈들의 온갖 비리, 선거 부정을 수사하려는 검찰의 손과 발을 자르고 유배를 보내고, 심지어는 윤석열 검찰총장마저 찍어 내려가고 있습니다. 태생적으로 원천적으로 위헌적인 공수처법을 통과시켜가지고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히틀러의 게슈타포를 만들어내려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놈들이 반일 선동을 해가지고 어, 지네들이 투표에 유리한 국면을 조성하려고 했다가 실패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마지막 카드, 정말 도저히 꺼내면 안 되는 마지막 카드를 꺼내서 발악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금강산 개별 관광을 허용하겠다고 미국에 대고 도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주한 미국 대사마저 공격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여기에 속아 넘어 가겠습니까, 여러분?
이놈들은 무덤을 파고 있습니다. 아주 깊고 넓게 무덤을 파고 있습니다. 이놈들의 그야말로 단발마저 발악이 끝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우리 공화당 당원 여러분, 자유애국 시민 여러분, 승리가 눈앞에 보입니다. 더욱 승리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더 열심히 합시다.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감사합니다.